안녕하세요. 족구오빠 최성욱입니다. 지금까지 머리주기 연습이 어느 정도 숙달되신 분들은 실전으로 들어가 리시브를 하시면 되겠는데요. 리시브 연습은 서브 리시브로 연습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도우미는 바운드가 높게 튀기도록 서브를 넣어주어야 훈련자가 연습하기 좋습니다. 훈련자는 준비 자세를 항상 낮게 준비하여 공 밑으로 한 번에 들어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자세가 높은 상태로 준비하게 되면 공 밑으로 들어가는 것이 어려울 뿐더러 타이밍도 뺏길 수 있기 때문입니다. 공 밑으로 들어갔을 경우에는 단순하게 네트 방향 대각으로 일어나 주기만 하면 됩니다. 동작을 행할 때에는 거리에 따라 힘 조절을 잘해야 합니다. 힘 조절은 무릎의 각도에 따라 조절이 가능하기 때문에 가까울수록 무릎의 사용 범위가 적어야 합니다. 공을 타격할 때에는 끊어내지 말고 상황에 따라 대고만 있거나 약간의 밀어주는 느낌을 살려야 공의 속도와 정확성을 높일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머리주기 서브 리시브 연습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셨는데요. 어, 그 다음은 안축 받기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끝. 지금까지 머리주기 서브 리시브 연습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셨는데요. 아, 지금까지 머리주기 서브 리시브에 대해서 알아보셨는데요. 어, 그 다음에는 안축주기, 자기, 자기 때문에.